네, 지금 저희가 이제 매일 카드를 다 등록하고 은행이라든지 이런 계좌들을 다 등록을 해가지고 그때그때 계좌 이체라든지 급여까지도 경리나라 통해서 송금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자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까지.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대리점, 한샘 대리점들이 필요한 업무들을 경리나라 통해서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 기능이랑 이제 월의 손익 기능까지 매입이 얼마나 있고 매출이 얼마나 있고 해서 회사의 순수익이 얼마 정도 났는지 그런 거 아니면은 제가 하나하나 통장 내역이나 이런 걸 카드 내역 다 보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자동으로 어느 정도는 다 커버가 되니까요. 그게 한 달 써보니까 잘 도입했다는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 저는 신규 업체인데 이제 이런 운영을 해본 경험이 없으신 분들, 이렇게 저랑 비슷한 케이스인 분들은 정말 꼭 쓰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게 일단은 제가 써보아서 제가 <laughs> 느꼈던 게 거의 대부분이고, 네, 그게 사실 거의 그게 다죠. 제가 써봤는데 그게 불편한 이유도 없고 저희가 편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주변 애한테 편하게 이렇게 추천도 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한샘리하우스는 이제 토탈 인테리어 기업으로 성장을 해가고 있고, 이제 주변에 이제 실내 인테리어 위주로 해서 고객님 상담도 해드리고 공사 진행까지 그리고 마무리까지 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른 프로그램들은 뭔가 좀 회계 쪽으로 전문 지식이 조금 있어야지만 좀 쉽게 다룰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던데, 사실 저희가 그 정도의 회계 지식을 소유하고 있지는 않아서, 그리고 이제 그만큼 깊게 들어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클릭 몇 번으로 조회할 수 있는 기능들이 필요했고, 그게 딱 경리나라에 있는 시스템들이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다른 사이트 여러 곳 안 방문해도 되고 하나로 다 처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매일 카드를 다 등록하고 은행이라든지 이런 계좌들을 다 등록을 해가지고 그때그때 계좌 이체라든지 급여까지도 경리나라 통해서 송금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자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까지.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대리점, 한샘 대리점들이 필요한 업무들을 경리나라 통해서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전에는 이제 국세청이라든지 홈텍스라든지 이쪽을 다 계속 들어가서 발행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냥 경리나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이제 경리 직원분 따로 채용을 해서 좀 이렇게 정리를 해야 할지. 근데 사실 신생회사다 보니까 그 직원을 채용해도 그 직원의 업무량이나 이런 거를 파악을 했을 때 너무 미비할 것 같다는 판단이 너무 들어서 제가 수기로 막 이렇게 작성을 하고 했었거든요, 초반에는. 근데 경리나라 도입하고 나서는 아직 조금 더 회사가 성장을 해가면은 그때는 경리나라 통해서 경리 직원도 채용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계획이긴 하겠지만, 지금까지는 경리나라 프로그램만 사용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관리는 다 되는 케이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프로젝트 기능이랑 이제 월의 손익 기능까지, 매입이 얼마나 있고 매출이 얼마나 있고 해서 회사의 순수익이 얼마 정도 났는지, 그런 거 아니면은 제가 하나하나 통장 내역이나 이런 걸 카드 내역 다 보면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자동으로 어느 정도는 다 커버가 되니까요. 그게 한 달 써보니까 잘 도입했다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 저는 신규 업체인데 이제 이런 운영을 해본 경험이 없으신 분들, 이렇게 저랑 비슷한 케이스인 분들은 정말 꼭 쓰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게 일단은 제가 써보아서 제가 <laughs> 느꼈던 게 거의 대부분이고, 네, 그게 사실 거의 그게 다죠. 제가 써봤는데 그게 불편한 이유도 없고 저희가 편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주변애한테 편하게 이렇게 추천도 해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급여 이체라든지 <laughs> 다건 이체하고 하는 것도 사실 은행도 할 수 있긴 한데, 굳이 여러 번 로그인 안 해도 하나로 다 세금 계산서 발행까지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게 그냥 온라인 경리 직원 같은 <laughs> 그런, 네, 경리 직원이 아직은 없지만 뭔가 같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네.
스타트업 사장님, 경리나라와 함께 하시면 경영관리가 쉬워집니다.